네, 여기는 도로 원표에서 움직이는 보혈 찬양 우리가 시작하게 됐습니다. 여기가 전 세계, 우리가 오늘 개천절인데 하늘 문이 열린다는 것은 우리가 도로 원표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를 중심으로 전 세계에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그런 장소가 되는데, 이 장소에서 열방들이 와서 기뻐하고 하나님의 새로운 힘을 얻게 되는 그런 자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개천절 큰 집회를 앞두고 이제 장비들이 모두가 세팅되어서 이제 움직이면서 광화문 일대에서 우리가 찬양을 하고, 동시에 현장에서는 또 다른 스피커와 블루투스를 통해서 실시간 송출되는 것을 보면서 함께 찾아가는 하나님 이동과 하나님 그런 플랫폼 기도원에 출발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도로 원표에서 이걸 시작했는데, 하나님 이걸 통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도 많고 또 여러 가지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오늘 내부적으로도 여러 가지 혼란과 갈등이 많은데 그런 부분이 완전히 정리되는 그런 시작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기도원도 역시 하나님 우리가 필요한 때 언제든지 기도하고 준비하는 그런 것이 되기 때문에 아주 의미 있는 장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때를 위해서 모든 것들이 이제 준비했고, 우리가 시행착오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고, 또 이 집회를 보혈찬양을 방해하려고 하는 어둠의 시도들이 끊임없이 있어왔고, 찬양을 싫어하는, 찬양을 방해하겠다고 하는 그러한 정말 성령을 훼방하는 듯한 그러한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길 줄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람들이 모이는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허탄한 모임이 아니라 성령이 그만큼 임하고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얼마만큼 많이 보이느냐, 천만인 천사들이 보이고 천천이요 만만인 그런 천군 천사들이 모여서 함께 하고 하는 그런 자리가 되어야 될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움직이면서 이걸 해보면서 상징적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 이 장소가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가 바로 <clears throat> 여기가 정남진, 바로 앞이 정남진이고, 예, 여기가 정남진이 되는 것입니다. 정남진. 이 정남진은 뭐가 있냐?
여기가 중심지가 되는데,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원표가 돼서 바로 여러분들이 아는 여기, 예, 여기가 독수리, 닭의 유해 시간 방위가 됩니다. 그래서 이 유해 방위를 가보면 여기 불이 있는데 여기에 이런 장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뭐가 있냐, 여기 보면 <coughs> 베이징이 있고, 그 다음에 예, 테헤란, 뉴델리, 리디아, 그 다음에 바그다드, 앙카라, 그 다음에 예루살렘 8084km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게 정서의 방향이 되는 것이죠. 예. 그 다음에 이쪽이 보면, 예, 이 마라도가 있고 군산 방향입니다. 여기는 양의 방향이죠. 양의 방향은 양의 마라도가 있고 마닐라가 있고, 여기에 보면 뭐가 있냐, 캔버라, 웰링턴, 그러니까 호주 방향이 되는 거죠. 여기서 이 방향이 지금 돼 있고, 여기가 도로 원표라고 써져 있습니다. 도로 원표라고. 그 다음에 이쪽이 정동진이죠. 정동진은 토끼 방향이 토끼 방향인데, 이 토끼 방향에는 강릉, 울진, 삼척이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예, 도쿄가 있고, 도쿄. 그 다음에 미국, 이제 뉴욕, 멕시코 시티, 워싱턴 DC, 그 다음에 캐나다, 오타와, 예, 이런 방향들이 예, 이쪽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가 북북의 방향인데, 이건 G 방향이죠. 여기 보면 <coughs> 영변, 우리가 연변 핵시설이 있는데, 연변, 회현, 그 다음에 함흥, 원산 이렇게 되고, 저쪽 북쪽으로 가면 여기 이쪽이 북쪽 방향이 되는 겁니다. 이 북쪽 방향에 우리가 말하는 동화 면세점이 있습니다. 길 건너편에. 그래서 이쪽에 있고, 우리가 보혈찬양 기도원이 이 장소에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도로 여기 보면 전 세계에 바라보는 도로 원표 앞에서 찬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찬양의 소리가 이제는 시 공간을 제약도 없고 우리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찬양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역사적인 은행 건물이 있고, 신한은행이 있고, 그리고 이제는 왜 모든 차를 움직이면서 보혈 찬양을 실시간 하고 있고, 여기 있으면서 동시에 현장에서는 차량을 대기해 놓고 그 찬양을 같이 송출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네, 고나이는 하다가 혼자 저렇게 우두커니 있어 가버렸어요. 아까 8시에 돼서 차 내팽개쳐 놓고 <laughs> 혼자서 누가 원래 듣는 사람이 없는 거야. 아무도 관심 안 가지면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플랫폼 기도원이 돼서, 그래서 우리가 열방을 향해서 동서남북 너희가 바라보는 땅, 밟는 땅을 너에게 주겠다. 아브라함에게 했던 그 언약이 이제 우리에게 이루어져서 우리를 중심으로 열방을 향해서 나아가고, 동시에 열방에 있는 사람들이 이 대한민국을 향해서 오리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위해서 하늘 문이 열리는 개천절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마치 야곱이 기도할 때 하늘 문이 열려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했던 것처럼 그러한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장소가 바로 개천절의 역사, 개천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위해서는 우리가 보혈 찬양해서 영위해야 되는 거죠. 오늘 참 그래도 많은 분들이 모였지만 사람이 모인 곳에 어때요? 허망한 일이 될 수가 있죠. 수고하고 했지만 우리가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성령께서 밀어주고 천사들이 그것을 인정해주고 컨펌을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모든 차량을 완전히 세팅해서 이렇게 하니까 보기도 좋고, 이제는 이제 마치 <clears throat> 이지스함처럼 출격해서 사단을 박살내고 귀신을 내어쫓고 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이 움직이는 플랫폼 기도원, 움직이는 보혈 찬양 이 기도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자, 여기 실로암 연못이라고 했는데, 네, 여기서 우리가 그래 많은 분들이 기도했던 것처럼 실로암이 돼서 많은 분들이 회복되고 치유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 장소의 역사하는 성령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개천이 열리고 이 실로암에서 개천절의 역사, 하늘문이 열리는 역사가 오늘 세계에 일어나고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이 광장에 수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이 현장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 주신 은혜를 나누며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이렇게 찬양하면서 하나님 놀라운 사도행전적 역사를 이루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쨌든 애국하는 성도분들, 하나님 그분들을 축복하고 그분에게도 하나님의 성령의 나타나심의 역사가 있도록, 위로하심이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 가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역사적인 개천절날 우리가 움직이는 보혈 찬양으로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하나님 그 일을 우리에게 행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넥스타임 도와주고 이렇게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하나님 참 이쪽을 바라보면, 자, 광우 나중에 여기 한 분 한 분 앉아서 조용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은혜를 구하는 자리가 될지라고 믿습니다. 예, 각자 현장 자리에 하나님이 특별한 역사들을 우리가 행할 걸 기도합니다. 가장 높은 자리, 은혜 있는 자리가 되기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늦은 밤 많은 분들 수고하셨고 또 애국한다고 했고 내일 또 새롭게 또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금요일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됐어요. 다 됐어요.